안녕하세요. 점빵티비입니다. 영상은 가격, 리뷰, 판매량 등 직접 순위를 선정하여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상에 다 못 담은 내용은 제품 상세 페이지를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요즘 가정에서 홈베이킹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간단한 조리와 튀김, 쿠키, 피자, 마카롱 등 다양한 요리가 가능한 장점으로 오븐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컴팩트한 사이즈로 가정에서 사용하기 좋은 가성비 좋고 디자인까지 예쁜 미니 오븐을 추천드립니다.
오 위입니다.
오 위는 브루노 미니 오븐 토스터 OTC 이천백이비입니다. 독일 주방가전 브랜드 브루노 제품으로 미니멀한 디자인과 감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조리 과정을 볼 수 있는 전면 유리 도어가 있어 매우 편리하며 공간 활용도가 높은 컴팩트한 사이즈의 미니 오븐입니다. 공간은 최소화하고 기능은 최고로 오븐만 따로 구매하기 부담스러운 일에서 이인 가구를 위한 맞춤 사이즈이며 복잡한 사용법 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다이얼 작동 방식입니다. 상하 히팅 램프가 있어 예열 없이 바로 요리가 가능하며 별도의 온도 조절 기능 없이 약 백칠십 도에서 이백사십 도 사이에서 자동 온도 조절됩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십오 분까지 조절 가능한 타이머가 있어 간단한 토스트부터 그라탕까지 원하는 오븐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별점 사 점 오 점에 이십일 퍼센트 할인하여 삼만 팔천구백 원에 판매 중입니다.
사 위입니다.
사 위는 위즈웰 전기 오븐 화이트 십팔 리터 GL 십팔입니다. 너무 작거나 크지 않은 적합한 사이즈와 열 손실 없는 이중 설계로 안전은 높이고 맛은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이중 유리문으로 낮은 외부 온도를 차단하고 파손을 방지하며 유리문 통풍구와 상판 통풍구를 증가하여 오븐의 과열을 방지합니다. 최대 이백삼십 도의 온도 설정이 가능하며 최대 육십 분 타이머 조절로 원하는 설정이 가능한 간편 다이얼로 조리 완료 시 벨소리 알림이 울립니다. 음식에 맞게 온도 열선 시간 순으로 간단하게 조절이 가능하며 베이킹, 치킨, 스테이크 등 상하 열선으로 빈틈없이 맛있는 홈쿠킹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별점 사 점 오 점에 육만 오천 원에 판매 중입니다.
삼 위입니다.
삼 위는 라쿠진 리얼 컴팩트 미니 전기오븐 엘씨제트 일사공이 더블유티입니다. 온도 편차가 크게 발생하는 램프형 히팅을 사용하는 오븐 토스터와 달리 온도 편차가 적은 네 개의 스틸 파이프 히팅 방식을 사용한 본질부터 다른 리얼 오븐입니다. 또한 십오 리터의 콤팩트한 사이즈로 주방 어디에도 어울리는 레트로 디자인 미니 오븐입니다. 최소 일 분에서 최장 사백팔십 분까지 디지털 타이머를 이용하여 조리 시간을 설정할 수 있어서 조리 시간이 긴 바비큐 요리도 한 번의 시간 설정으로 가능합니다. 직관적인 push and turn 디지털 다이얼과 쉬운 작동 방법으로 초보자도 전문가처럼 쉽게 오븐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상부 열선과 하부 열선의 온도를 각각 따로 설정할 수 있어 중간에 뒤집어주는 과정 없이 요리를 태우지 않고 골고루 익혀 더욱 맛있는 오븐 요리가 가능합니다. 현재 별점 사 점 오 점에 구만 삼천육백팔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 위입니다.
이 위는 대우어플라이언스 전기 오븐 DWO G 십삼 에스에스입니다. 상하 각 두 개의 가열선으로 한 번에 두 가지 요리가 가능하며 작지만 효율적인 요리가 가능한 오븐입니다. 그릴망과 오븐 쟁반을 이용하여 다양한 요리를 할 수 있으며 다용도 오븐 집게로 조리가 끝난 후 뜨거운 팬을 편리하게 꺼낼 수 있습니다. 두 개의 가열선으로 열을 오븐의 구석까지 고르게 가열시켜 뒤집어주지 않아도 알맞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유리문이 내열 강화 이중으로 되어 있어 유리 파손과 화상 위험을 최소화하고 열을 이중으로 차단하여 조리 시간을 단축시켜줍니다. 누구나 쉽게 사용 가능한 초간편 다이얼 방식과 십육 리터의 컴팩트한 사이즈로 주방 어디에나 어울리는 미니 오븐입니다. 현재 별점 사 점 오 점에 오만 삼천백삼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일 위입니다.
일 위는 키친아트 라팔 멀티 전기 오븐 케이오 이십 에이치엘입니다. 천이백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골고루 익혀주어 베이킹, 찜, 구이 등 다양한 요리가 가능하며 더 빠르고 맛있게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상하 열선으로 음식 속까지 열이 골고루 전달되며 레인지, 오븐, 그릴 기능이 동시에 이루어져 뒤집을 필요 없이 더욱 빈틈없이 골고루 익혀줍니다. 엘이디 표시등으로 on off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조리가 종료되면 자동으로 off되며 표시등이 꺼집니다. 생닭이 통째로 들어갈 만큼의 넓은 내부 공간과 삼 단 트레이로 많은 양의 요리가 가능하고 최대 삼백오십 도 온도 설정과 원하는 시간 설정으로 다양하고 맛있는 홈쿠킹이 가능합니다. 현재 별점 사 점 오 점에 삼 퍼센트 할인하여 육만 이천팔백오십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